형님.
어이구, 안녕하세요.
동성!
어.
이구동성!
<laughs>
동성고등학교. 동성! 어.
아.
근데 이구동성이라고. 어여, 어여, 어여. 좀, 좀 진짜, 좀 진짜. 형님, 학교 후배니, 학교 후배니.
참.
예, 아, 동성고등학교인데 하자마자 이구동성이라고 지금.
아.
고맙습니다. 아니, 고마운 게 아니고 고맙다. 아, 고맙다.
형님, 당황하신다, 경규 형. 학교 후배 만나서 당황하신다.
화이팅! 화이팅!
형님.
어, 당황했어. <laughs> 잔디밭에 빠지는 바람에, 어우.
화끈한 부산갈매기의 환영을 받으며 드디어 고층 아파트 단지로 들어선다.
와, 여기 너무 놀기도 좋고. 이런, 이런 광경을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어.
이렇게 다 나와가지고 놀고 있는 거를.
뭔가 좀 여유로워 보여 지금.
어, 네.
다 뭔가 스웩이고 다 어?
진짜.
봐봐봐 봐봐봐 다 다 밝아 표정이 그냥. 이분 이분도 봐 이분도 봐봐 웃음이.
아, 안녕하세요.
고층 그래도 한번 가보자. 고층 그냥 고층.
아, 네. 알겠습니다.
칠십칠 층을 봐야겠어 나는.
네.
칠십칠 층.
안녕하세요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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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어머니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. 일단 그 올라가면 되겠다. 이거 올라가면 되겠다. 그냥 그냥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확인하고. 칠십칠 층에 그래도 숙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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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숙사를 빼 우리가. 어머니, 제가 누군지 알아보시겠어요? 예, 우리 저 오늘 밥동무도 누군지 아시겠어요?
아, 네.
아, 어머니, 어, 어머니 저 저녁 식사 하셨어요?
아,
어머니, 우리 식사를 같이 하면 식구가 되는 거잖아요. 그렇죠. 우리 오늘 식구가 돼주시겠습니까? 예! 예! 네! 어머니, 올라갈게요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저, 씨, 오, 이 되잖아, 되잖아, 오늘, 오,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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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기운이 좋으시네요.
너무 흔쾌히.
우리 식구, 식구가 돼주시겠습니까? 네!
우와, 진짜 됐어.
일곱 시 십오 분. 칠십칠 층에서 바라보는 해운대는 또, 해운대 바다는.
맞아요.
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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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멍할걸? 이거, 이거 펌핑해야 돼.
아, <laughs> 그, 아.
어, 너무 올라가면, 갑자기 올라가면, 어, 이, 이보래. 칠십삼, 칠십사, 칠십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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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이오. 와. 여기가 하나의 대문이에요.
여기서부터 집인데.
다, 단복, 단복. 단독 복도.
아, 이제 띵스 들어보시죠. 오, 아이고 어머니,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이 많은 집에 어머니, 어머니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환영해 주시고, 어머 어머, 어, 아, 우리 아들 아들 한번 알아보자.
하지만 쑥스러이 맞아.
아들, 어, 별명이 뭐야?
제가 잘 몰라요.
별명 한번 한번 알아보자. 어, 하나, 둘, 셋, 점프. 어이구, 내 딱, 딱 보니까
우와.
아홉 살, 아홉 살.
아홉, 아, 아, 아홉 살, 아홉 살.
물어볼 걸 알고.
갑자기.
아, 그러니까 집에 어머니 여기 누구 누구 집 사시는 거예요?
어떻게 너무 감사합니다.
어, 우리 가족 네 명 살아요.
가족, 엄마, 아빠, 어, 아들.
네. 아빠, 누나, 우리 아들.
음.
아들 이름은 뭐예요?
정인창.
정,
인창.
인창.
인창. 우리 집에 저 이렇게 우리 초대받아서 오는 거니까 여러분 우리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렇게 해주세요. 시작.
저는 아홉 살 정인창이고요. 우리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야, 누나는
누나는 지금 공부하고
어,
집에서
학교에서.
어,
학교에서 누나는 고, 아, 우리
고등학생이에요.
고등학생.
늦둥이 누나는 그럼 몇 시에?
아, 아주 늦게 와요. 열 시 정도 넘어서 와요.
아쉽다.
아유, 아버지는 그러면 항상 언제?
아, 회사 갔다 이제 한 아홉 시, 뭐 여덟 시, 그래서 항상 이제 둘이 있고,
아, 아,
예.
예, 예.
어머니 같이 들어가서 좀 얘기 나누시죠 뭐. 편안하게, 어머니 편안하게 해드릴게요.
아, 근데 저는 나오게 하지 말아주세요.
그, 예? 어머니. 근데 어머니가 출연 안 하면 우리가, 우리가 나가야 돼요.
네.
이 구성원이 조금이라도 불편해하시면
아,
아,
우리가 규칙이 나가야 됩니다. 어떡하죠, 어머니?
네, 그래요?
조금이라도 불편하시면 우리 다른 집에 또 놀러봐도 돼요.
네.
부담 안 가지셔도 됩니다, 어머니.
그건 아니고요.
예, 예.
그건 아닌데요.
아, 네.
<laughs> 예. 예, 들어오세요.
예.
아, 감사합니다.
어머니, 그럼, 그럼 들어,
감사합니다.
예,
그러면, 예,
네,
예.
예.
실례하겠습니다.
예.
우리 집이다 생각하고 편안하게 들어가겠습니다.
네.
예. 야, 이렇게 여러분 일단 마음 준비를 하시고, 예, 거실 view, 아, 엄청납니다. 헤이즈, 아, 여기 서시고, 예, 거실 view 공개되기 오 초 전.
저 진짜 이런 거 처음 봐요. 와, 너무 아름답다.
자, 공개합니다.
따라라라따. 세상에.
인창아, 와, 여기가 이렇군요.
와.
인창아, 일로 와서 소개해줘.
인상아.
인창,
우와.
인창아, 여기가, 여, 여기가 바다가 무슨 바다야?
아, 저기 해운대.
해운대. 저, 저 다리는
저 달리는 광안대교.
광안대교.
광안대교. 너무 아름답다. 와, 여기는 진짜 그냥.
창밖으로 파노라마처럼 펼쳐진 해운대와 광안대교의 믿을 수 없는 풍경.
그러니까. <laughs> 저, 여기서 일단 광안리는 보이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너무 말도 안 돼서. 네.
저기가 광안리지?
네.
네.
저 왼쪽이 저기가 용호동?
용호동?
도, 무슨 동네야?
잘 모르겠어요.
저 동네를 잘 모르겠어. 어, 앉아서 얘기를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안 무서워? 너무 높아서? 높다, 그지?
네.
안 무서워?
안 무서워요.
응.
많이 봐서.
많이 봐서.
처음에는 무서웠어?
네?
너무 높아가지고?
처음엔 조금 무서웠어요.
어.
이제는 크면 어떤 사람 될 건데 꿈이 뭐야?
음, 경찰.
경찰 아저씨 될 거야? 그래서 경찰 돼가지고 어떤 경찰 될 건데?
잘 모르겠어요.
아, 근데 경찰만 정해놓은 거야?
네.
너희 누나가 얼마나 유명한 가수인지 모르지?
잘 모르겠어요.
자세히 봐봐.
어? 아, 너무너무 몰라.
어?
잘 몰라요.
누나 몰라서 미안해. 얼굴 보고 얘기해줘.
아, 너무 몰라.
어? 너 근데 왜 누나 못 쳐다보냐?
아, 아니.
왜 누나는 안 봐줘?
아, 봐봐봐.
계속 말하니까.
시작.
응? 왜 누나 봐줘? 응?
어, 손 부끄러워, 부끄러워.
손 잡아줘. 아, 잡았다. 고마워.
아, 누나 봐.
어,
태어날 때부터 부산에 살았어.
잘 몰, 몰라서.
아, 잘 몰라. 그냥 계속 잘 몰라.
잘 몰라서.
아이. 아, 몰라서 볼 수가 없어.
너 누나 너무 예뻐서 부끄러워하는 거 아니야?
아니에요.
나 아니에요.
안 이뻐?
음, 아니, 무슨 않아.
<laughs> 고마워, 그래도.
아, 예.